백인의 푸드톡.
이천이 년도에 음반 박람회를 갔었는데요. 바로 이 프랑스 이 깐느에서 열리는 음반 박람회인데 그곳에 갔다가 아, 올드 깐느에 있었던 레스토랑이죠. 르시퀘라는 이 체스를 컨셉으로 했었던 레스토랑이었는데 그곳에서 먹었던 이 애플 크레페가 어, 정말 이 기억에서 잊혀지지 않네요. 먼저 박력분을 체에 내려 가운데 부분을 움푹하게 파놓고요. 볼에 달걀, 우유, 설탕을 넣고 설탕이 녹을 때까지 잘 섞은 뒤에 박력분 가운데 천천히 부어서 휘스크로 잘 젓습니다. 어, 그것을 이 랩을 씌워서 삼십 분 동안 냉장고에 넣어두고 어, 얇게 슬라이스한 사과를 버터, 설탕을 녹인 팬에 넣고 약불에 졸인 뒤에 계피가루를 뿌려서 섞습니다. 어, 다른 코팅팬에 버터를 녹인 뒤에 냉장고에 두었던 반죽을 한 국자 떠넣어 약불에서 고루 퍼지게 익힙니다. 어, 익은 크레페를 접시에 담은 뒤에 사과를 올리고요. 다시 크레페를 반으로 접고 사과를 올려서 사분의 일 크기로 만듭니다. 남은 크레페도 같은 방법으로 만들고요. 남은 사과를 민트잎과 함께 장식한 뒤에 슈가 파우더를 뿌리면 완성입니다. 음, 먹어보면 달콤하고 약간 따뜻한 그런 부드러운 치즈를 먹는 그런 기분이고요. 예, 제가 해외에 알려지게 된 그때 이 올드 깐느의 바다 풍경과 또 제 마음을 이렇게 사로잡은 그 요리가 저에게 굉장히 각별해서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백인의 푸드톡은 결식아동 지원 캠페인입니다.
본 캠페인은 백설과 함께합니다.